네, 안녕하세요. 네, 2월 4주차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난주 코스피가 조정을 받다 말았어요. 나쁘진 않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한 2300 후반대까지는 열려있다고 좀 생각을 하는 자리고요. 네, 추가적으로 더 내려올 것 같아요. 안 내려오면은 지금 만약에 이 자리에서 주가가 안 내려오면 그냥 반등을 만약에 하잖아요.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서 한번 큰 충격이 올 거예요. 예, 기술적으로만 말씀드리는 거고요. 지금 기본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지금 미국 고용지표가 꺾이질 않고 있어요. 고용이 꺾이진 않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계속 좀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지금 시장에서 매크로적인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게 좀 발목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일단 뭐 떨어지기를 어떤 이유에서든 어떤 매크로적인 얘기가 나오든 좀 떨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. 조정을 받고 가야 됩니다. 이거는 여기서 매수를 했던 요 주체들이 차익 실현을 좀 받고 가야 돼요. 예, 그걸 좀 기다리고 있는 장이고요. 원래 신규 매수를 좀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아직 신규 매수를 들어가진 않았고요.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던 피팅 관련주는 아직까지 좀 들고 있습니다. 예, 다행히 좀 두 자릿수 수익이, 예, 두 자릿수인 것 같아요. 제 기억엔 두 자릿수, 예, 두 자릿수 수익률일 겁니다. 예, 다행히 운이 좋아서 좀 매수 타이밍을 좀 잘 잡아서 추가 매수 자리도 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. 지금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추가 매수를 들어갈 거고요. 조정이 안 나오면 그냥 들고 가야죠. 지금 자리는, 예, 지금은 조정을 좀 기다리시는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은 매매를 좀 쉴 것 같아요. 여기서 그냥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신규 매수를 안 들어가고요. 만약에 조정이 나오게 되면 이 자리에서는 신규 매수 들어갈 겁니다. 예, 지금 시황 이 자리에서는 조정 시 신규 매수, 반등 시 홀딩, 그냥 보유 종목 홀딩 하고요. 예, 그리고 현금화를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는데 현금화 자리가 나오는 종목들은 다 그냥 현금화 하시면 돼요. 현금을 좀 들고 가시면 되고요. 조금 참으시면 돼요. 이 자리에서는. 예, 지금 아까 주봉에서 말씀드렸었던 만약에 반등이 나오고 꺾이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여기서는 매수를 안 들어가는 자리가, 예, 안 들어갈 거고요. 만약 여기서 조정을 받는다, 예, 그러면은 신규 매수를 여기서는 들어갈 겁니다.
예, 그 일전에 이제 시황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었던 2차전지는 이미 가고 있죠. 그리고 로봇은 이미 갔어요. 그 다음 테마가 무엇이 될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글쎄요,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나타나는 차트 모양은 없어요. 바닥에서 이렇게 강하게 그냥 반등이 나오는 거는 매매를 원래 안 하기 때문에 이거 예측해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예측해서 들어가기 쉽지가 않아서 일단 반등이 나와서 조정을 받는 요 자리가 나오는 종목들을 지금 좀 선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, 뭐 관심 종목이랑 뭐 문의 종목은 이따 좀 오늘 할게요. 관심 종목 좀 보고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또 보고 있는 거고요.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안 나와요, 지금 시장에서. 2차 전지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매매를 못합니다. 여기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기 때문에 뭐 기존에 이제 저평가 우량주들 제가 모아 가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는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모아 가시다가 이 반등 나오면은 이렇게 수익 보고 나오는 자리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. 그거 아니면은 일단 현금을 좀 많이 보유하시고 관망을 좀 하시는 자리. 예, 보유하신 종목들 뭐 어떻게 제가 운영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, 예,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수익 보고 계신 건 잘 들고 가시고요. 지금 자리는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전 저점이라고 좀 보고요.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, 저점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얼마든지 매수를 좀 들어가셔도 되지만, 현금이 조금 더 좋다. 그렇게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황도 특별하게 말씀드릴 건 없어요. 지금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매크로적인 얘기만 계속 나오고요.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지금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을 하고 있는 자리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